안녕하세요. 에버성형외과 박영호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꾸 재발하는 황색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때 이제 잘 생기는 거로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지혈증이 높으신 분에 잘 생기고, 고지혈증이 가족력이 있거나 또 황색종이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도 잘 생깁니다. 그리고 임신이나 출산 또는 갱년기 이렇게 호르몬의 변화에 의한 시즌에 또 잘 생기고요. 갑상선에 이상이 생기는 경우에도 잘 생기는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안검황색이 작은 경우에는 초기 때문에 이때는 작죠. 한 5mm도 안 되고 막 좁쌀같이 보이는 시기인데, 이때 치료를 안 하면 지방 성분이 계속 그 부위에 붙어서 콩 크기로 크고, 그게 안검의 위쪽에만 있다가 아래쪽에도 생기고 눈 끝에도 생기고 눈 전체를 침범하는 형태를 띠기 때문에요. 안검황색을 방치하면 방치할수록 눈의 변형이나 눈의 기능상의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초기에 수술하시는 게 좋습니다. 황색종을 레이저로 깎을 때는 보이는 것만 깎는데, 보이는 데가 어디냐면 우리가 진피의 상부까지만 깎습니다. 그러니까 안검 황색종은 그 상피를 침범하고 또 진피를 침범하고 또 근육까지 침범하는데, 우리가 깎을 수 있는 건 약간의 진피 윗부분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에를 깎아도 밑에서 자꾸만 올라오면 황색종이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황색종을 재발한다고 하시는 건데, 재발이 아니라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은 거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발성 질환을 일으키는 고지혈증이나 호르몬 이상을 잘 치료했느냐에 따라서 이 재발 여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안검황색종을 레이저 치료 후에 재발한 환자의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원형의 안검황색종이 있고 가운데 보면 레이저를 해서 이렇게 까맣게 지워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레이저를 하시고 점점점 커져서 주변으로 이렇게 도넛 모양으로 자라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운데는 좀 깎았으니까 좀 푹 파여 있고 주변은 노랗게 도넛처럼 올라오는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절제를 했을 때 앞에가 눈이 들리거나 이런 영향이 있어서 수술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눈을 피부를 균등하게 떼는 상안검 형식으로 수술해서 제거한 환자입니다. 이 환자분도 레이저를 해서 오셔가지고 보면 황색종이 타원형이 아니라 되게 지도상처럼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앞에는 이미 많이 오그라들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황색종을 포함해서 피부를 잘라서 수술적으로 제거한 환자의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 보면 이제 한쪽에만 생겼습니다. 왼쪽에만 생기셨는데 보면 깎아가지고 위에는 좀 이렇게 희미하게 이제 황색종이 있고 밑에는 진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안 없어진 거거든요. 레이저를 해서. 이런 경우에는 다시 수술적으로 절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작으면 그냥 흉터도 안 남고 치유기간도 빨리기 때문에 황색종은 작을 때 이렇게 오셔서 치료하시는 게 좋고요. 레이저를 한 번, 두 번 정도 해보실 수는 있으나 해서 점점 커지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수술적으로 빨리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레이저로는 황색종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레이저를 할 경우에 경계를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하기 어렵게 만든다 입니다. 그리고 눈 모양의 조절도 수술적 치료가 훨씬 좋기 때문에 안검황색종을 레이저 하시는 것보다는 수술적으로 치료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얼마나 조절하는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시기 때문에 빵, 마가린, 초콜릿, 케이크, 팝콘, 튀김류 이런 것들을 배제시키는 게 좋고, 빨리 걷는 거는 30분씩 꼭 하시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수술적으로도 재발할 가능성이 조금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수술 부위를 잘 관찰해서 이게 노랗게 보이는지 아니면 조그맣게 뭐가 생기는지 이런 걸 보셔가지고 이게 황색종이 깨끗하게 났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검황색종은 조그맣게라도 보이시면 빨리 병원에 오셔서 빨리 치료하시면 재발 없이 잘 치료될 수 있으니까요. 안검황색종을 너무 방치하지 마시고 작을 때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걸 좋다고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에버성형외과 박영우 원장이었습니다.